매몰법 수술 후에요, 쌍꺼풀이 생기는 것으로 인한 함몰 흉터가 생길 수 있어요. 매몰법은 저의 경우에는 바늘로 구멍을 뚫어서 시행하지만 아주 날카로운 11번 칼로 한 1mm 내지 2mm를 절개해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에 매몰법 실이 눈 뜨는 근육에 의해서 당겨지면 그 부위가 다른 피부들에 비해서 더 온폭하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게 이제 눈을 살짝 감았을 때도 계속 들어가 있다 보면 그 부분이 흉터가 생길 수 있는데요. 특히 칼로 째는 경우에 그게 들어간 부위가 양쪽 측면에서 봤을 때 양쪽 끝단이 정확하게 맞지가 않는 상태에서 상처가 나아가면 그 흉이 좀 더 하얗게 띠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런 함몰 흉터는 정 싫으시면 결국 절개법을 할 때 절제해서 잘라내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